네.
왜 그랬어요?
이제 곡선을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laughs> 너무 노가다잖아, 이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전부 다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laughs> 아, 진짜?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졸업하고 지금 DMP 건축사무소에 삼 년째 근무하고 있는 한태일이라고 합니다.
태일님이 몇 학번이시죠?
저는 학번은 십삼 학번인데 제가 재수를 해서 이제 나이는 일, 이 학번인 십삼 학번입니다.
그러니까 서른 살이시죠, 올해?
네네.
어. 태일님은 저랑 그 네이버 카페에서부터 알게 됐죠.
네네, 맞아요. 학부생 때.
되게 우연한 기회로 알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이제 안도 타다오 같은 사진이 있는데 누군가요, 이거는?
맞아요. 네네. 네네. 아, 이거는 좀 믿기시지 않겠지만 제 얼굴인데요. <laughs> 이제 이게 제가 학부생 때 좀 간단한 프로젝트로 자화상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그 자화상 프로젝트에서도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이 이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그림으로 한 번에 보여주겠다. 그래서 제 얼굴의 음영이나 아니면은 요소 요소들을 분해하고 재조립해서 일단 다양한 표정을 하나의 그림에 담아두고 싶은 의도를 가지고 작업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표지에 넣으면 이제 좀 한 번에 좀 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효과를 가지면서 시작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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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어디 어디 지원했다가 서류 합격된 곳이 있었다면서요.
정림건축이랑 시스템랩 그리고 DMP 건축사무소 요 세 군데에 지원을 해서 서류는 다 합격을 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DMP 건축에 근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DMP 시스템랩 정림까지 합격한 포폴이라는 거.
정림, 네, 네, 네.
페이지 수가 되게 많던데 원래 그 프로젝트 수나 페이지 수 제한이 있지 않아요?
네, 네. 네, 원래 보통 이십 페이지, 많으면 사십 페이지 정도인데, 이제 요거는 제가 업로드를 위해서 다 몰아서 만든 포트폴리오고, 제출했을 땐 여기서 그냥 짜집기해서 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이거는 백십 몇 페이지죠.
네네.
어, General Idea of Common Sense, 이게 무슨 뜻이죠?
이제 요건 제가 포트폴리오 제목을 좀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 제가 했던 프로젝트들을 보면 되게 거창한 주제라기보다는 되게 기본적인 주제에서부터 시작했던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재고하는 것이다. 약간 제 포트폴리오의 전체적인 주제는.
예, 본인 사진이랑.
네, 그리고 뭐 간단한 흥미와 어떤 스킬 아니면은 백그라운드 이런 거를 넣게 됐어요.
음,
이 앞에는 텍스트로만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음, 어, 깔끔하네요. 게임이란 글씨가 먼저 나오네요.
아, 그러게요. <laughs>
<laughs> 음, 여기 education background하고 일했던 곳, 인턴십하고 씨티알 폼랩이면은 단국대학교 교수님께서 운영하시는 곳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거기서 잠깐 competition 하나 했던 경험이 있어서 넣어놨습니다.
음, 아, 우하우스 작품도 여기 나와요, 포폴에?
네, 맨 뒤에 개인 작품으로 나오는데, 어, 저는 그때 설치 위주로 좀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크게 세 개로 나뉘는데, 이제 개인 작업들 모아놓은 것 같고, 파트 원이랑 파트 투, 둘은 어떤 구분인가요?
네. 이제 첫 번째 파트는 제가 학부생 때 제일 관심 있었던 프로젝트들, 좀 열심히 했던 프로젝트들을 일, 파트 원에 몰아넣고, 그리고 파트 투는 그 이외에 공모전이나 아니면 뭐 전시했던 것들, 그런 것들도 좀 짧은 프로젝트들 위주로 나누어 봤습니다.
음, 첫 번째 게 졸작이에요, 그러면?
네네.
The Storage?
네.
보통 이제 처음에 잘하는 걸 넣으라고 많이 조언을 받았어가지고 이렇게 넣게 됐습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하죠. 예. 페이지 구성을 보니까 여기에 절반 정도 되네요. 전체 포폴 중에 제일 큰 거고, 여기 한 삼십 페이지, 그리고 나머지가 한, 여기에 제일 분량이 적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한두 페이지 정도로 그냥 간단 빠르게 넘어가는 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Rethinking. 이거는 포폴 제목이자 이 프로젝트 제목인 거예요?
요거는 파, 포폴 제목이자 파트 원의 제목이라고 보시면
아, 아, 이게 첫 번째 프로젝트가 The Storage라는 거구나.
네, 네, 맞습니다. 요거는 제가 졸업 전시 때 냈던 작품인데, 저는 이렇게 메인 페이지 구성할 때 어떤 메인 투시도를 넣, 넣고 싶었는데, 이제 그런 게 <clears throat> 너무 hyper realistic한 렌더링보다는 좀 conceptual하고 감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뽑아보려고 좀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너무 리얼하게 하는 거를 또 어렵기도 하고 제가 그렇게 잘하지도 못한다고 생각을 해서 잘하시는 분들 워낙 많으니까 좀 conceptual하게 진행하고자 했습니다.
음. <laughs> 음. 이거 태양빛이 이렇게 들어오면 렌즈 flare를 넣으셨네요.
네, 맞아요. 제 이런 걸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어. <laughs> 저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뾰족한 부분 끝에 반짝이는 거. 어, 좋네요. 이거는 주로 Rhino 쓰시죠?
네, 맞아요. Rhino Grasshopper 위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렌더링은 V-Ray 쓰시고요.
V-Ray랑 Lumion 두 개 썼던 것 같아요.
음, 이건 혹시 그 에볼로에 내셨던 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저렇게 동글동글한 형상이 나오게 됐어요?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프로젝트의 시작은 그 화석연료의 고갈, 그리고 화석연료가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을 때 우리의 미래에 화력발전소나 아니면 화석연료를 보관하고 있던 탱크들이 순식간에 엄청난 양의 폐기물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부터 주목을 했어요.
어. 음.
그래서 화석연료나 가스 등을 보관하고 있는 이런 구형 탱크들을 어떤 사회적 공간으로 탈바꿈시켜보겠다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했던 프로젝트입니다.
음. 음. 아, Left Things라는 게 잔여 남은 것들이란 뜻이네요.
네, 네, 이제 화석연료가 다 고갈되고 났을 때 버려지는 것들을 사용하고자 했어요.
음. 음. 어, 다 영어로 돼 있네. 혹시 해외 유학을 염두에 두고 하신 건가요?
아, 네, 맞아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저 탱크가 굉장히 큰 면적을 가지, 가지고 있는데 쟤네들이 오랜 시간 연료를 보관하고 있었으니까 굉장히 오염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이제 그거를 바로 이제 건축물로 활용하면 문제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오염을 정화시킨 뒤에 이제 사용하자.
음. 음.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 정화를 시킬 때 외부에서 어떤 에너지나 기술을 가져와서 얘를 정화시키면 또 어딘가에서 낭비가 되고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좀 미래지향적이지만 이 구조체들이 마치 생명체처럼 자기가 자기 몸을 정화시켜서 오랜 시간이 걸리고 비효율적일지라도 에너지 소비, 고갈 없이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음. 음. 이게 지금 정화하는 탱크예요?
네, 그래서 요거, 이 프로토타입을 잠깐 만들어 봤는데, 이제 정화할 때 가장 필요로 하는 게 열과 전기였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열과 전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탱크에 처음에 물을 가득 채워서 낙차로 전기를 아주 소량 생산을 하고, 그 전기가 생성될 때 발전소에 있는 conductor라는 그런 전기 열 발생 장치를 매달아서 그 전기와 열을 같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프로토타입을 제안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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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건, 음, 뭐지?
그래서 이제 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세, 세로축이 건축물의 높이라고 봤을 때 물이 떨어지면서 이제 하부에서 열이 가장 크게 발생을 하고 그 발생된 열, 무, 열이 물을 데우게 되고 그 데워진 물이 마치 온수 보일러처럼 이 건물 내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을 공급하고 그 열로 뭐 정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예, 예. 음.
이런 indexical한 그런 그래프를 그려보게 됐습니다.
이거는 시스템 다이어그램이네요.
네, 네.
아, 방금 말씀하신 내용이네요, 이게.
그래서 네, 네, 맞아요.
오.
그래서 요 조금 더 분리, 분화해서 설명드리자면 그 정화에도 단계가 있잖아요. 뭐 오염이 가장 심할 때, 오염이 적을 때, 그리고 오염이 아예 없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그 세 가지 단계에서 어떤 용도가 들어갈 수 있는지.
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예를 들어 가장 오염도가 심할 때는 일단 아무것도 쓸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그냥 정화조로만 쓰이다가 어느 정도 정화가 되고 나면 좀 척박한 환경에서 살 수 있는 생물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다가 마지막에 이제 정화가 끝나고 나면 이제 사람이 자- 진입할 수 있고 뭐 나무가 살 수 있는 공간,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음. 음. 음.
저 방식이 사실 간단해 보이지만 막 몇백 년의 시간이 걸린다고도 봤거든요.
음.
스스로 정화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오래 걸리기도 하고 비효율적이기도 하지만 이제 자기가 자기 몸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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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어떤 걸 표현한 다이어그램이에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의 파트가 초록색과 주황색과 보라색으로 나뉘게 되고 그 단계에 따라서 발생되는 열과 그 열이 뭐 예를 들어 열이 사십 도 정도 있을 때 그 사십 도에 걸리는 프로그램들은 어떤 게 있다.
음, 음.
일 번부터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구성되게 됐습니다.
아. 어, 요, 요 내용을 이렇게 표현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좀 더 도식화해서 그리게 됐어요.
음. 음, 음, 도식한 거네. 어, 이거는, 시- 어, 신기하게 나오는구나, 그래프가.
네, 이제 아까 앞선 그래프가 이제 삼 차원으로 변형하면서 이제 이 스텝 원이 가장 오염도가 심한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때 많은 열이 필요하게 되고 그때 어떤 프로그램들은 보시면 뭔가 사람이 쓸 수 없는 그런 기계 장치들만 가득한 공간으로 구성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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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텝 투는 오염이 어느 정도 정화됐을 때 중간 정도의 열이 필요로 하고 그랬을 때는 뭐 양식장이라든지 아니면 버섯 같은 것들이 자라는 그런 공간이 된다.
음. 어, 사람이 사는 곳은 아니지만, 예.
네, 아직 살 수는 없겠죠, 이런 거에는.
요건 이제 스텝 쓰리.
네, 이제 오염이 어느 정도 다 정화가 됐을 때 나무가 자라서 식물원 같은 용도로 사용이 된다든지 아니면 agriculture 같은 농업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된다.
음, 음, 어.
이런 걸 제시하게 됐습니다.
Sphere packing structure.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형태를 만드는 과정인데요.
어, 어,
형태를 만들 땐 제가 크게 두 가지 특성에 주목을 했는데 첫 번째는 구가 가지는 그냥 수학적인 성질이었어요.
음,
구는 어쨌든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이 삼 차원으로 뭉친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시면 구들이 특정한 공간에 꽉 묶여 있을 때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면서 굉장히 안정된 형태를 가지게 된다는 그런 패킹이라고 하죠, 이거를.
음, 음. 그쵸. 패킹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그 패킹에 관한 스터디를 진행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요 하부에 있는 그림을 먼저 보시면 이 저 구들이 아까 앞선 삼 차원 그래프에 꽉 물릴 때 어떤 방식으로 서로를 밀어내면서 안정된 공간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건축적으로, 건축적으로 가치가 있는 형태가 어떤 것인지를 유형화해서 굉장히 많은 아트를 만들어내고 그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애를 선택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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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랬을 때 생기는 형태를 이제 위에 나타낸 것이고요.
음.
이제 구와 구 사이의 빈 공간에 수직 동선이나 아니면은 어떤 플랫폼들을 만들어주자, 이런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음. 음. 여기 있는 배관 같은 경우는 정화장치들, 물 흐르고 이런 것들.
네, 정- 물 흐르는 그런 장치들인데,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따뜻한 물들이 온수 보일러처럼 건물을 돌아다니게 되는데, 이때 저 파이프의 반경을 좀 다르게 해서 유속을 다르게 해준다면 온도를 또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이고, 제가 그랬을 때 뭐 아까 말씀드렸던 나무를 심는다든지 그런 공간의 경우 저 파이프들이 간이 지지대 같은 걸로도 활용될 수 있는 그런 공간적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거를 제안하면서 좀 디테일한 것들을 고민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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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아까 첫 번째 메인 투시도에서 있었던 빨간색 선들이 있는데 이, 이거 아니고 그건 구조죠?
네. 아, 그거는 얘네들이 좀 밖으로 튀어나온 모습이에요.
아, 아.
좀 conceptual하게 표현해봤습니다.
음, 어, 신기한데.
그래서 요거는 사실 좀 Grasshopper를 사용했다는 걸 <laughs> 보여주고 싶어서 넣은 감이 있고요.
<laughs> 예,
그리고 요 하부에 있는 그, 그 deformed graph라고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래프 사이에 구들이 끼어지게 되고, 그렇게 됐을 때 구의 빈 공간은 이제 바닥 면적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저 그래프들이 그 void에 맞게끔 좀 출렁거리는 모습을 통해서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유지된다, 건물 내부에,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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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거 모형도 만드셨네.
네, 사실 되게 어떻게 만들지 되게 막막했던 프로젝트였는데, 그 엠디에프를 막 켜켜 쌓아가지고, 아니 엠디에프를 쌓아서 그 거푸집을 만든 다음에 이제 석고를 부어서 형태를 잡았어요.
네. 엠디에프예요? 어.
그,
엠디에프를 쌓아서 속 틀을 만든 거예요?
네. 그 엠디에프를 쌓으면은 보통 단면이 각지게 되잖아요.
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음.
그럼 거기를 점토로 다 메꿔서 곡선을 만들었어요.
너무 노가다 아니야?
그러고 나서 석고를 부어서 뜯어내고, 미흡한 부분은 그때 가서 이제 다시 석고, 다시 진흙으로.
<laughs> 이거, 아니, 이럴 거면 쓰리디 프린터를 하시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근데 사실 규모가 좀 있어가지고 파츠 파트 다
아, 이게 사이즈가 어느 정도예요?
사이즈 한 세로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요게, 요게, 이, 요, 요 사이즈가 칠십 센티미터?
네, 네. 네, 후배, 네, 맞아요.
엄청 크구나.
그래서 후배들 도움을 좀 많이 받았던 모형이었던 것 같아요.
어, 엠디에프, 어, 신기한데? 어, 이거 엠디에프 틀을 어떻게 만들지?
제 건 제가 사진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나중에 한번 보내주세요. 이해가 좀 안 돼가지고.
네, 네. 맞아, 저, 저도 어떻게 만든, <laughs> 제 지금 봐도 신기하긴 한데,
<laughs> 너무 매끈해가지고 저는 뭐 한 줄 알았어요. 그, 그냥 당연히 쓰리디 프린터 한 줄 알았는데?
아니, 자세히 보시면 석고와 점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모형의 일부가 이제 단면이고, 이걸 자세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좀 읽힐 수 있는데, 위에 있는 구에서 물이 하부로 떨어지면서 전력과 열을 생성하게 되고, 그 생성된 것들이 상부로 올라가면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그런 방식인 거죠.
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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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뭐 부분적으로 열이 높은 곳은 정화가 많이 되고 있고, 열이 작은 곳은 또 정화가 끝난 공간이어서 사람들이 쓰고 있고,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안쪽에는 좀 온실이나 열대 식물들이 자라고 있고, 이 바깥쪽에는 뭔가 테이블 같은 것들이 있으면서 사람들이 있는 그런 걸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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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도 있고. 음. 이거 배관들이에요?
가운데 있는 거예요? 구조였죠. 구, 그 구들이 맞물려 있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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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구나.
네네.
잘 만들었다.
좀 이제 이런 프로젝트 하면은 보통 건축이라고 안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조금 비현실적일지라도 그런 좀 생각을 좀 재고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도 좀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재밌다. 음, 음. 이거 중에 얘는 또 뭡니까?
뭔가 발전소 분위기 좀 <laughs> 내고 싶어서 <laughs> 저런 거를 막 넣게 됐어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밑에는 이게 톱니바퀴처럼 보이는데 사실 평면이에요.
음, 얘는? 음. 음, 평면도. 음,
네, 그래서 이게 마치 어떤 기계의 부품들 마냥 작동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의도치 않게 나와서 좀 괜찮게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예쁘다. 음, 어우, 좋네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투시도인데 이 건물이 동그라니까 동그란 달과 동그란 태양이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마치 패킹된 것처럼 이 건물에.
오,
그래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좀 보라색 색감을 넣어가지고 좀 되게 디스토피아적인 그런 낭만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오, 오. 아, 그런 뜻이었구나. 어, 좋네요.
이런 걸 좀 conceptual하게 표현해 봤던 것 같아요.
어, 현실적으로, 어, 좀 구현이 힘들겠지만 너무 예쁜데요.
이런 거를.
이거 되게 에볼로의 상 탈 것 같이 생겼네.
아, 안 그래도 좀 준비를 <laughs> 해보려고.
<laughs> 이걸로만 내보시지. 어, 예쁘다.
네, 그래서 이것도 제가 Make 투디 해서 그림자 입히고 컬러링 한 건데 Make 투디 하니까 정말 막 삼십만 커브 막 이렇게 <laughs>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음, 음. 아, 아, 이거 렌더링한 거 위에다 덮은 거네요, 선을.
네, 네, 네.
얇게. 예, 느낌 좋다. 느낌 있다, 되게.
그래서 이 구에 비치는 그림자 같은 것들이 좀 귀엽게 나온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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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이거 이제 두 번째.
네, 여기는 이제 사 학년 때 했던 프로젝트인데요.
예. 음,
요거는 이제 동대문이 사이트인데, 동대문에 굉장히 긴 신발 상가 부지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지에 건물을 짓는 그런 내용인데, 어, 이제 그 부지가 청계천도 있고, 그리고 상가 골목도 있고, 뭐 포장마차 같은 골목도 있고, 그래서 되게 다양한 성격의 길들이 엮여 있는 곳이어서,
음, 어디죠? 어, 어디예요? 동대문?
네, 디디피 근처인데, 네, 신발 상가 굉장히 긴 건물이 네 동이 이렇게 딱 있는, 한번 보시면 여기가 디디피고, 네, 여기입니다.
패션 상가 쪽인가? 신발 상가 따로 있어요? 어, 음, 아, 그래요? 여기 디디피고. 이거요, 이거?
네.
아, 어디지? 아, 잘 모르겠다. 아무튼, 네. <laughs> 이쪽?
그래서 이 프로젝트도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다양한 context를 가진 길들이 엮여 있고 조합돼 있다.
음, 음,
이거를 좀 컨셉으로 가지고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건축물이 이곳에 지어질 때 그 다양한 context들을 한 방에 섞어줄 수 있는 그런 촉매로서의 건축이 존재해야 된다.
음. 그래서 제목이 촉매구나.
네, 근데 이 꼴라주 같은 경우에도 뭐 리테일 샵이라든지 아니면 네이처 레이어라든지 뭐 아니면 riverside walk이라든지 이런 길들이 엮여 있는 곳이다라는 걸 좀 표현해주고 싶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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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계속 지속이 되는데요.
우와.
이제 뭔가가 섞여, 섞였으면 좋겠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이게 뭐지? 음, 음, 음.
이거는.
아, 블렌딩 하겠다.
네.
어.
그래서 이 riverside와 네이처와 alley를 하나로 섞어주는 그런 건축물이 되고 싶다 이렇게 제안을 했고, 네.
아. Mixable context. 어.
이제 구조를 좀 다양하게 스터디를 많이 했었는데 이 길들이 마치 쌈짓길처럼 길들이 꺾여 올라가서 건축물이 되는 그런 방식을 이제 구현해 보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길들이 어떤 곡률을 가지고 어떤 면이 됐을 때 좀 더 그, 뭐, 그 용도를 잘 수행할 수 있고 어떤 형태에 있을 때 가장 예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스터디를 해보면서 이제 형태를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structure typology라 써 있는 거죠.
네네.
근데 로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면 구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가요?
그 로드라기보다는 저 길들이 꺾여, 어느, 부서지지 않았을 때, 네, 네.
여기. 아, 그, 그 구조를 얘기하는 거구나. 구조적인 이게 아니라 저거를 얘기하는 거구나.
네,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
흐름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 이거 DMP 붙을만 하네. 포폴이 되게 잘했네.
이제 exploded해서 보여주는 다이어그램인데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이 초록 색깔 길들이 청계천이 꺾여 올라가는 그런 자연의 길이고 그 뒤쪽으로 형성되는 스케치가 안 들어간 길이 신발 상가의 길이 꺾여 올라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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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어떤 글라스 박스 같은 인도어 매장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기서 뭐 신발을 산 뒤에 저 청계천 자연 길을 걸으면서 그 신발을 좀 느껴본다든지, 그리고 밤에는 어떤 그 포장마차들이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서 또 밤에는 새로운 이벤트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포켓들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오, 오,
그래서 모형을 좀 여러 가지 만들어 보면서 어떤 형태가 가장 아름답고 뭔가 잘 구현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시도했던 것 같아요. 전부 다 담지는 못했지만 좀 다양한 재료로 많이 스터디를 해봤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음, 음. 이- 이건 처음 보는 재료 같은데 뭐예요?
저 우드 락이에요, 사실.
우드 락?
우드 락을 단면으로 얇게 썰, 다 썰어서 이렇게 딱 붙이면은,
아, 잠깐만. 그 우드 락을 켜켜켜켜 붙이는데 그 콘타 붙이는 게 아니라 세로로 붙이는 거죠.
네. 네, 세로로. 네, 네.
콘타랑 구십 도 방향으로.
반대, 네, 네.
왜 그랬어요?
이제 곡선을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laughs> 너무 노가다잖아, 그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전부 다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laughs> 네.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아, 근데 이거, 그렇지. 그러면 확실하게 모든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 착착착착 쌓으면서.
네, 맞습니다.
어, 예쁘다. 이건 <laughs> 나무예요? 이거 두 번째, 세 번째. 이거는?
이거는 그 박스지로 만, 두께 있는 박스지로 만들었어요.
아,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너무 잘 만들었다. 음,
그 제가 길의 연속으로 건물을 구성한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바깥의 날씨가 변하면 뭐 부분적으로는 그걸 다 수용하는 거죠.
음, 음.
건물 내부에 비나 눈이 올 수 있도록.
그렇지. 들이치는 거지.
그래서 밤에는 또 다른 경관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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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보시면은 뭐 초록색 길과 하얀색 길이 좀 연속돼 있고, 뭐 중간중간 만나는 부분에 뭐 glass indoor space들이 있다.
음. 보이네요. 어. 음, 음, 음.
뭐 이 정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야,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인다.
그래서 isometric 보시면은 이 곡선진 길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청계천로가 꺾여 올라가는 거고, 좀 직선 직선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그 신발상가 골목이 꺾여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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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 뭐 하-, 저층부나 상부에도 있는데 그런 유리 박스들이 있어서 인도어 매장이 된다.
음. 근데 이거는 뭐예요?
그런 걸 좀, 거기 이제 louver 같은 걸 좀 달아서 부분적으로 좀 치-, 반외부 같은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제, 제안을 해봤어요.
어.
그것도 좀 flexible하게 스터디를 해서.
어. 아까 첫 번째 투시도에 보이길래.
네, 네, 맞습니다.
음.
이것도 좀 모델링 하는데 고생했던 기억이 있는 <laughs> 그런 프로젝트예요. 이 주변이랑 해서.
근데 이건 <laughs> 주변 모델이 더 빡셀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대체 이런 건 어떻게. <laughs>
저건 실외기 조그만 거 딸려서.
아, 실제 이렇게 많아요, 실제로?
네.
아, 그래요?
거기 상가 건물이라 그런지 엄청 위쪽으로 다 매달아 놨더라고요.
아, 다 쪼개져 있고 하니까. 어. 음, 잘 만들었다. 야, 소스 데이터 <laughs> 다 만드신 거구나.
네.
건물을. 대단하다.
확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리면 좋지만 지, 지금은 아마 깨질 수도 있어서.
어, 안 깨진다.
어, 그러네요.
이건 뭐예요? 왜 여기 보고 있어?
제 건물을 보고 있는 <laughs> 사람을
<laughs>
생각하면서 넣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어, 아이고.
그래서 여기 청계천도 약간 개구멍처럼 만들어서 건물로 이렇게 한 번에 진입할 수 있게끔, 네, 그런 식으로 좀 제안을 해봤습니다.
어. 아, 이렇게 진입할 수 있게. 이거는 뭐예요? 이거.
그거는 그 센다이 미디어 센터에 있는 그런 기둥을 좀 오마주해서 가져와서 거기서 좀 신발 디스플레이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넣어봤습니다.
<laughs> 아. 음. 음, 그렇게 생각해. 이건 약간 선이 그건데?
네.
스케치업 선 같은데요?
아, 여기 라이노선, 네.
라이노 선이에요?
좀 찌글찌글해 보이는 게 있네요.
음, 그런가?
이거는 용인시 처인구라는 도시 재생 프로젝트였어요.
음, 음,
근데 그 도시는 한 번에 개발이 돼가지고 다 비슷한 높이의 건물들로만 지어지게 됐고, 그리고 그 밑에 처인시장이라고 굉장히 큰 장이 열리는데 그 건물들이 보통 그 장터 하시는 분들이 주무시는 건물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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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그 건물의 이제 옥상을 보면은 그 상인분들이 뭐 물건을 보관할 공간이 없어서 옥상에 다 올려놓는다든지, 아니면 잘 공간이 부족해서 간이 구조물을 옥상에 올려놓고 잔다든지 그런 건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옥상을 내려다 봤을 때 도시의 상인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게 옥상에 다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부족한 공간들이나 결핍된 거를 다 옥상으로 이제 끌어올리게 되는 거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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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옥상의 모습이 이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고, 그거를 해소시켜 주겠다, 내가 옥상에 새로운 구조물들을 제안하면서.
아, 되게 철학적인 접근이다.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건물을 짓는다기보단 그 건물들 옥상에 가벼운 구조체들을 넣어주면서 좀 그 상인들을 해결해 주겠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첫 번째 콜라주 보시면 심지어 그 처인구에는 경전철이 다녀요. 저렇게 높은 곳에.
이거요?
네. 그래서 그 경전철에서 이 도시를 내려다보면 옥상이 다 한눈에 보이겠죠?
음,
근데 그 약간 어쩌, 어떻게 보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 그 옥상을 저는 그 삶이 표, 표출된 공간이다, 옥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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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evitable space.
그렇게 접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거는 약간 좀 피할 수 없는 공간인데, 옥상이라는 거는 건물이 지어지면 당연히 생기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그 공간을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제고해 보겠다, 이런 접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좋네요.
그래서 이 블럭 섹션을 다 나눠서 건물 레벨이 비슷하다는 걸 확인을 했고, 그리고 정말 거의 그 일치하는 높이들을 가벼운 플랫폼들을 이어서 이제 뭐 거기에 필요한 공간들을 제공해 주겠다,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음, 음. 아, 음. 너무 높이 차이가 나면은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을 묶고 묶고 이런 식으로 그룹핑을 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conceptual한 콜라주인데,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경전철이 지나다니는 철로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다 레벨들이 비슷비슷한데 저기에 제가 빨간색으로 뭐 간이 구조체들을 그냥 올려본다, 이런 것들을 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대충 이런 거 하고 싶다는 거를 보여주게 됐습니다.
이거, 음, 음, 음,
콜라주로.
음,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일 층 평면도로 봤을 때 가장 사람의 행동이 활발히 보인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과연 옥상 평면도로 봤을 때도 그렇게 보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옥상에 가장 필요로 하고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고, 그럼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프로젝트에 옥상 평면과 일 층 평면을 구분할 수 없도록 만들어 보겠다. 둘 다 활발한 공간으로 만들어서 그런 거를 크게 제안하게 됐어요.
오, 음. 접근 방식이 되게 참신하네요.
그래서 이 렌더링은 사실 제가 옛날에 한 거에서 좀 미흡하긴 한데, 그 옥상에 가벼운 구조체들을 엮어서 뭐 물탱크 같은 거를, 물탱크 같은 게 어떤 주변에 카페 같은 게 형성될 수도 있고, 그리고 건물이 비슷한 레벨이 비슷한 공간들은 가벼운 그런 플랫폼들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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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런 공간에서 예를 들어 사, 사회, 어, 커피를 마신다면 뭐 나무랑 눈을 마주치면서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내가 뭐 그런 공간을 제안하면서 프로젝트를 좀 끌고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배경에 점박이는 왜 넣으신 거예요?
요거는 처음 의도는 사실 저 점이 하나에 뭐 몇 미터 정도여서 스케일감을 알아, 알아볼 수 있게끔 시, 시도를 했는데, 사실 지금은 좀 큰 의미가 없고 그냥 <laughs>
음, 어, 그냥 무늬.
네, 무늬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뭐 간이 구조물에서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아니면은 뭐 새들이 날아와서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뭐 카페가 될 수 있는 그런 퍼블릭한 스페이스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건 실제로 처인구에서 전시를 했었는데, 그때 뭐 시장님도 오시고 해서 되게 재밌게 발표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래요? 오,
그래서 요거, 이, 이 그림도 좀 화려하게 일부러 꾸며보고자 했어요. 좀 시민분들이 봤을 때 그냥 네, 일러스트처럼 보일 수 있고 좀 가볍게 접근할 수 있게끔 좀 다양한 색깔을 써서 제안하게 됐어요.
예쁘다. 예.
자세히 보시면 뭐 옥상에 이것저것 올라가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고화질이었으면 더 재밌었겠다.
그리고 이게 피디에프로 한 번에 말 때 조금 깨졌, 깨지는 게 있는데, 기회가 되면 또 안 깨지는 걸로 한번.
어. 그러니까 일러스트로 보면 완전 일러스트로 작업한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럼 완전 고화질이겠지. 근데 이거 어떻게 해서 저기 용인시에서 전시하셨어요?
그때는 아마 그 교수님이 좀 컨택을 하셔서 우리 학생들이 이런 프로젝트 하는데 뭐 시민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이래서 좀 좋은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잘 됐다.
네.
이거 프린트해서 딱 액자로 넣고 싶네.
그리고 이게 학부생 포트폴리오 중에서 마지막인데,
네.